에어컨도 선풍기도 없던 시대, 사람들은 무더위를 견디기 위해 상상을 초월한 발명품과 지혜를 쏟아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실제로 사용된 역사 속 여름 생존 장치 TOP 10 지금 시작합니다. 12. 일본 스다레. 에도시대 가옥의 창과 베란다에 걸어 햇빛을 막고 바람만 통하게 한 대나무 발. 얇고 촘촘한 대나무 줄기 사이로 바람이 드나들며 실내 온도를 낮추고 동시에 집안의 사생활도 지켜주었습니다. 9위 한국 모시 혼니불. 경상전라 지방에서 유명했던 여름 전통 침구. 모시 섬유로 짠 얇은 혼니불은 피부에 달라붙지 않고 땀을 빠르게 말려 여름밤에도 뽀송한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양반가뿐 아니라 서민가에서도 사랑받았고 혼수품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8위 한국 죽부인. 속이 비고 통풍이 잘 되는 대나무 통 형태의 보디필로. 눕거나 껴안으면 피부와 피부 사이에 열이 빠져나가면서 땀과 습기가 줄어드는 원리입니다. 고려 후기 문헌에도 등장할 만큼 오래된 여름 꿀잠 아이템입니다. 7위 로마 벨라리움. 거대한 원형 경기장 콜로세움을 덮은 초대형 차양막. 줄과 도르래를 조작해 그늘을 만들었고 바람길을 형성해 한여름에도 시원한 공기가 흐르게 했습니다. 6위 이집트 니로미터 그늘터. 나일강 수위를 측정하는 석조 계단 구조물 아래엔 강물이 흘러들고 두꺼운 돌벽이 만든 시원한 그늘이 드리워졌습니다. 관리들이 수위를 기록하다 잠시 더위를 식히는 피서처로 사용했으며 고대 이집트인의 기후 적응 지혜가 깃든 공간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써보고 싶은